자, 좋은 고등학교, 좋은 대학교 가면 좋겠죠. 학벌이 사람을 만들기도 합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이 출세할 확률이 높죠. 예, 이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고등학교를 아이를 보내려고 그러고요. 좋은 대학교를 보내려고 그래요. 그래서 공부를 시키죠. 좋은 직장을 가려는 이유가 뭘까요? 자기 꿈을 펼치려고, 돈을 많이 벌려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아, 뽀대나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그러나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건 빅데이터에서 만들어진 얘기를 하려고 그럽니다. 좋은 직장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지나친 환상일 수 있다. 환상. 자, 모두 거짓말을 한다의 저자 세스는요, 명문고등학교를 상대로 연구를 했습니다. 공부를 아주 잘해서 들어가는 집단, 공부를 그냥 어느 정도 잘해서 아슬아슬하게 붙은 사람, 공부를 아슬아슬하게 해서 아슬아슬하게 떨어진 사람, 그 다음 공부를 아예 하지 않아서 들어가기조차 생각조차 못한 집단, 이렇게 네 집단을 나눴습니다. 첫 번째 집단은 뭐예요? 바로 합격했겠죠. 미리 준비된 아이들이니까요. 그리고 또 한 집단, 뭐예요? 아주 공부를 하지 않았던 집단. 이 집단은 비교조차 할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죠. 정말 공부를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를 하지 않았다는 사람과 비교를 한다는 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 집단 중에서 두 집단을 없애는 거죠. 진짜 비교해야 될 집단은 아슬아슬하게 붙고 아슬아슬하게 떨어진 집단. 이 집단을 갖고요, 계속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약간 성적이 부족해서 떨어진 사람이 어떻게 좋은 고등학교를 못 가고 좋은 대학을 못 가고 좋은 직장을 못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어떤 직장에 있어서요, 연봉이나 능력이나 회사나 차이가 없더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고요? 결국은 좋은 고등학교, 좋은 대학교에 들어간다고 다 성공하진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미리 준비된 사람들은요, 오늘 기회가 오지 않아도 내일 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자신의 장점에요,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갖고 포기지 않고 우리가 졸버, 버텨, 졸라, 졸꾸, 졸라 꾸준히 열심히 해. 졸열, 졸열, 졸라 열심히 졸버, 졸꾸, 졸열을 한다면요, 굳이 부모님의 백그라운드 그리고 좋은 학연 지연이 아니더라도 성공을 할 수 있다에 저는 <laughs> 내 손목과 <laughs> 이 모든 걸, 내 전재산을 겁니다. 네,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차 꼬리 잡기라는 게임을 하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앞에서 선두가 1m만 움직이면요, 뒤에 꼬리는 무려 5m를 움직여야 됩니다. 머리가 어디로 움직여야 될지 모르고 내가 따라만 가게 되면 정신적 고통, 이 신체적인 이 활동, 노동력은요, 어마무시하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자기가 주체가 돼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좋은 학교, 좋은 직장을 따지기 전에 내 능력을 키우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직장을 따지기 전에 내 능력을 키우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성공하는 것은요, 결국은 학연, 지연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존중하고 노력하고 끈기 있게 열심히 자신을 다듬고 자신을 키워나간다면 정말 진정한 힘을 갖게 됩니다. 오늘 터지지 않아도 내일 터지게 됩니다. 오늘 얘기는 네 능력을 키우자, 내 능력을 키우자 이겁니다. 그럼 언제 빛이 나도 환하게 빛이 날 겁니다.